네, 안녕하세요. IT 제품 리뷰어 리잔입니다. 오늘 준비한 키보드는 프리플로우에서 출시한 AK74, AK47 이렇게 두 개고요. 조금 오래돼가지고 마카롱 색상은 이제 판매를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요건 마카롱 색상인데 이거는 경해축, 요거는 저소음 피치축, 이렇게 두 개를 준비해 봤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워낙 가성비가 좋은 키보드로 명성이 자자하니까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AK74나 47 요거는 이렇게 위쪽에 노브랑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를 보면 원하는 애니메이션을 이렇게 넣으실 수 있고요. 노브를 움직이면 배터리, 시간, 연결 상태 이런 것도 확인할 수 있고 백라이트 효과를 변경해 볼 수 있습니다. 측면에 보시면 이렇게 블루투스, 유선, 무선 이렇게 세 가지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있고요. 그 다음에 C타입 포트, 그 다음에 여기 동글. 바닥면 같은 경우는 다리가 두 개 있고요. 여기 미끄럼 방지 패드 4개가 길게 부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에 보시면 이렇게 LED 디퓨저가 있고요. 경해축과 저소음 피치축 타건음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소음 피치축 같은 경우에는 소리가 아주 조용하기 때문에 사무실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정말 좋은 키보드고요. 약간 서걱거리는 느낌이 조금씩 들긴 하는데 저소음 스위치들은 보통 이런 느낌이 많고, 저녁에 컴퓨터를 하시거나 조용하게 게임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하시면 좋습니다. 이 친구가 밤에 컴퓨터 하는데 도닥거리는 소리가 너무 심하다고 와이프한테 혼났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주려고 합니다. 요거면은 저녁에 게임해도 혼나지 않겠죠. Stabilizer.
이 키보드 같은 경우는 약간 조약돌 소리라고 하죠. 도닥도닥 거리는 요런 소리가 아주 좋은 키보드입니다. 키압은 조금 제 기준에는 조금 높은 편인데 그래도 사용하시는데 크게 불편함은 없을 것 같고, 소리가 워낙 좋아서 여성분들이 좀 선호하시더라고요. 선물을 하신다거나 하실 때 이런 거 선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소리가 저소음에 비해서는 좀 큰 편이고 게임할 때도 소리가 좀 있기 때문에 조용한 환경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 그냥 개인적으로 사용하실 거면 이 정도면 딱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AK74, 47 저소음 피치축이랑 경해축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리뷰라기보다는 타건음 비교를 조금 해봤습니다. 구매하실 때 좀 참고해 가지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영상도 다른 키보드로 새롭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